Choodam의 사진 그림 산책입니다. 오늘은 인물 수채화를 연습해 봅니다. 처음에 전체적으로 엷은 색을 먼저 깔아주시고요. 조금 어, 어두운 부분 찾아주고 머리도 브라운 계통으로 전부 깔아줍니다. 처음 그리기 전에 최대한 수채화 스케치는 자세하게 하는 게 좋고요. 좀 제 그림 보시면은 좀 미숙하고 엉성한 부분이 많은데 어찌됐든 제, 저야 뭐 독학으로 그린 사람이라 딱 거기까지만 이해해 주시고 이해하시고 보여주시면 좋겠습니다. 음, 코 주위, 눈 주위 어두운 부분을 또 엷은 색으로 조금씩 옆에 찾아주시고, 일단 그리다가 중간에 한번 말, 말려서 다시 또 판단해서 그려보는 게 좋더라고요. 왜냐면 마르고 나면 색깔이 또 변하니까. 그래서 머리카락에 조금 밝은 부분, 어두운 부분을 찾아줬죠. 지금 이제 계속 눈 주위, 코 주위, 입 주위의 어두운 부분을 계속 첨색을 해가면서, 처음부터 너무 강한 선을 쓰게 되면 튀어가지고 전체 다 버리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제 입장에, 제 경험에 의하면. 그래서 저는 이제 열 개 여러 번 칠해주고, 그 다음에 지금 선의 경계 부분은 붓을 깨끗이 빨아가지고 물기를 없앤 다음에 문질러서 그라데이션을 조금 해서 선과 진한 선과 그 옆에 자연스러움을 만들어 주니까 좀 낫더라고요. 지금 머리 세 개 전체적으로 어두움을 더 주고 조금 굵은 붓으로 찾아주고, 그 다음에 사이사이 머리선은 좀 가는 붓으로, 화홍붓이 아주 좋은 붓이 있습니다. 가늘, 가늘고 어, 길어서 물도 충분히 머금어주는 그런 좋은 붓이 있더라고요. 주로 저는 그걸 붓으로 머리카락을 표현을 하는데, 이 그리다가 여러분 이 배우 이름을 아시겠습니까? 이 배우는 한예리 배우입니다. 최근에 녹두꽃이라는 연작 드라마 보다가 한예리에 꽂혀가지고, 이 배우는 성형을 하지 않은 자연스러운 얼굴이라 개인적으로 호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머리를 좀 머리카락을 어두운 부분 밝은 부분 찾아가고 또 코 옆에 어두운 부분 찾아주고 양미간도 찾아주고 아무튼 서두르지 말고 천천히 그리시고 또 중간에 말려서, 말려서 다시 한번 판단해 보시고 그렇게 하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